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2.0 4륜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명드리기에 앞서 제 휴대폰 번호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번 검색 한번 해보시면요, 제 얼굴 밑에 바로 V자가 있습니다. 더보기. 그래서 이걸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스포티지 8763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2.0 4륜 트렌디고요. 2016년, 2015년 12월입니다. 경유 오토 흰색에 51,000km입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짧고요. 가격은 1,499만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대각선 방향 전면부, 조수석 대각선 뒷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네, 보시면 시트 상태도 상당히 깨끗함을 알 수 있습니다. 100% 동일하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키로수가 짧으면 안에 내장재도 깨끗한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 바닥 코일 매트 무상 드리겠고요. 키로수 51,000km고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있고요. 지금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추가적으로 사진 더 보겠습니다. 블랙박스 2채널, 트렁크, 후방 카메라, 엔진룸, 휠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4륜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여기 보시면 1개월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어디냐면 DB손해보험사고요. 키로수는 51,699km 나와 있습니다. 그 밖에 이제 사고 이력 보시면 단순 수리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장기, 이 차량은 처음에 뽑을 때 장기 렌트자로 렌트 허로 뽑았지만, 네, 차체에 뭐 영향 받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설명이 아까 중간에 이제 부족한 것 같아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용도 변경 한 건 있습니다. 장기 렌트권 한 건 있다 라는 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설명 다 드렸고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이 있고요. 그 밖에 또 외부에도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년 365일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더 SUV 스포티지 디젤 2.0 4륜 트렌드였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